실제로 군대 간 친형이 있다고.
네. 아. 네, 일병 달았어요.
그래서 일병.
네.
그 형들 엄청 많은 우리 지성군은 누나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적 있어요?
근데 이게 솔직히 그게 있잖아요. 뭔가 형들끼리는 또 취향도 좀 비슷하고 막 총게임 좋아하고 음.
응.
막 멋있는 거 좋아하고 하니까 형이 짱인
형이 좋아요? 어, 진짜?
엄마 아빠한테 영상 편지 보내요.
갑자기요? 그치 그치. 갑자기.
그럼 반전이 있어야 돼.
엄마 지금 동남아 가서 정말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있는데 네, 맨날 가족여행 나 빼고 가고 부럽고 나중에 나중에 제가 여행 한번 시켜드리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잘했다. 훈훈한 마무리. 엄마가 침대 위에서 뭐 먹지 말라 했었는데 엄마 안 보니까 방금 근데 엄마가 지성아 빨리 밥 먹어 유행했어요. <laughs> 엄마 보고 있구나. 네, 저는 정말 요즘 일찍 자고 정말 네, 잘 살고 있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 해찬이 형이.
어, 다행이다 벗어났어.
해찬이 아닐걸?
잠시만요.
아니, 재민이 형이었어?
아니야. 아, 네, 저희 어머님이십니다.
아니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가 아마도 브이앱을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어, 나이도 어리고 하니까 딱 했는데 처음엔 저도 몰랐어요. 나 뭐야 했는데 엄마가 다행히 동방신기와 서인 선배님들의 팬이셔가지고 좋은 기회로 왔죠.
와.
제가 원래 이제 모카 케이크를 제일 싫어하고 초코 케이크를 제일 좋아하는데 원래 저희 엄마가 해주는 해주신 그 치즈 케이크 있단 말이에요. 그게 네, 그냥 제일 맛있어요. 진짜 아예 드셔보시면 아실 텐데 대박입니다. 그게 짱이에요. 그걸 이기는 케이크는 아직 못 봤어요. 사실 이 아이디어가 엄마가 내줬어요. 오늘 병원에서 갔다 왔는데 아, 오늘 진짜 뭐 할까 했었는데 엄마가 어, 너 재활하는 모습을 보여주라고, 팬들 많이 걱정하는데 네가 이렇게 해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를 보여주라고 해서 저 빼고 저희 가족은 아이디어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 형은 진짜 똑똑하고 아빠는 사차원적으로 되게 이상하게 똑똑하고 엄마는 완전 그냥 똑똑하고.
아, 그리고 세뱃돈, 용돈도 잃어버린 적 있어요.
이거 엄마한테 비밀이야.
아, 그래? 나이스!
아, 잠깐 잠깐 잠깐.
엄마한테 비밀이야!
아, 잠깐 잠깐 잠깐. 어머니! 이게 딱 나와야 할 타이밍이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우리 지성 씨는요, 세뱃돈 그거 폭로되고 어머니가 뭐라고 안 하셨나요?
세뱃돈, 용돈도 잃어버린 적 있어요.
이거 엄마한테 비밀이야.
아, 그래? 나이스!
네, 어, 결국 엄마의 귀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어떻게?
근데 뭐 제가 그것보다 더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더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아, 뭐야? 잠깐만.
어, 지성이 엄마 하고 싶다.
잘 먹는 거 좋아.
볼 때마다 라면 먹고 있어.
초코 우유 입에 달고 살고.
지성 어머니,
아,
지성 어머니, 지성이가 하루 네 끼를 라면을 먹어요. 방에는 그 라면 박스가 있더라고요.
서랍 열어봤는데 깜짝 놀랐어.
있더라고요.
잠깐만, 잠깐만. 점점 걷잡을 수 없이 되고 있어.
아 근데 저 이번에 일 등 날 진짜 일 등 하고 나서 가족들한테 다 연락하고 그래가지고.
아, 맞아요. 와우.
맞아요.
진짜로? 어, 따뜻하다.
여러분.